삶의 가치를 아는 당신. 삶이 달라지는 주거의 가치를 아는 당신. 그런 당신에게 파주에서 가장 압도적인 규모의 힐스테이트를 제안합니다. 운정의 중심에서 만나는 원스톱 시티. 프리미엄 도시 라이프가 펼쳐지는 힐스테이트 더 운정. 운정의 주거 가치를 높여주는 힐스테이트가 찾아옵니다. 교육, 생활의 인프라를 보행권으로 누리는 운정의 중심. 여기에 GTX-A로 구현되는 독보적인 속도로 서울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는 럭셔리 주거단지. 도시와 도시를 빠르게 잇는 광역교통망으로 개발의 호재는 물론 대중교통망이 공중보행 데크로 꿈꾸듯 이어지는 운정의 초역세권 프리미엄을 당신께 드립니다. 아름다운 호수공원이 당신의 정원이 되는 단지. 약 72만 제곱미터의 눈부신 호수로 빚어지는 환상적인 레이크시티. 소리천의 아름다운 수변 산책로가 단지 내 공원과 이어지는 산뜻한 그린 에코시티. 세계적인 레이크시티의 낭만적인 삶을 힐스테이트 더 운정에서 일상으로 누리십시오. 세상이 꿈꿔온 트렌디한 라이프의 시작. 스타필드 빌리지와 함께 대규모 상업시설로 구현될 고품격 문화 인프라. 단지를 벗어나지 않아도 도심의 편리함을 누리는 이곳은 운정에서 가장 트렌디한 라이프가 펼쳐집니다. 공중보행 데크로 이어진 커뮤니티형 쇼핑 공간에서 누리는 생활의 편리함과 압도적인 스케일의 원스톱 시티가 삶의 가치를 높이고 트렌디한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넓은 동간거리로 쾌적한 오픈 스페이스를 확보해 한결 여유로운 삶과 당신의 시선이 닿는 어디든지 운정호수를 바라보는 열린 조망으로 49층 스카이라운지에 프레스티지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운정 단 하나의 압도적 스케일 시티, 힐스테이트의 새로움을 더한 하이엔드 라이프의 새로운 기준. 당신을 당신답게 만듭니다.
삶의 품격을 높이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시 모델. 힐스테이트 더 운정.